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행동은 선한 결과를 낳고 악한 행동은 악한 결과를 낳는다고. 이것이 바로 인과응보의 법칙입니다. 씨앗을 심으면 그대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릅니다. 좋은 씨앗을 심으면 좋은 열매가 열리고 나쁜 씨앗을 심으면 나쁜 열매가 열리는 것이죠. 이것은 피할 수 없는 우주의 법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착한 일을 했는데 왜 나쁜 일이 생기냐고. 나쁜 짓 하는 사람은 잘 사는데 불공평하다고. 하지만 이것은 짧은 시간만 보기 때문입니다. 인과응보는 즉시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시간이 걸립니다. 씨앗을 심고 바로 열매가 맺히지 않는 것처럼 선한 행동의 결과도 당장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돌아옵니다. 우주는 정확한 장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 모든 행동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그 대가를 받게 됩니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선한 행동이란 무엇일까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거리에서 누군가를 돕는 것, 힘든 사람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 길에서 쓰레기를 주워 버리는 것, 이런 작은 것들이 모두 선한 행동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이런 작은 일이 무슨 의미가 있냐고. 세상이 바뀌는 것도 아닌데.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것을 무시하지 말라고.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바다를 이룹니다. 작은 선행이 모여 큰 복을 이룹니다. 매일 작은 선행을 실천하면 그것이 쌓여서 큰 결과를 만듭니다. 돌멩이 하나가 작아 보여도 계속 쌓으면 높은 탑이 되는 것처럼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매일 출근길에 노숙자에게 빵을 하나씩 주었습니다. 몇 년을 그렇게 했습니다. 어느 날 그 사람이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 차에 치여서 쓰러졌는데 그때 누군가 달려와서 구급차를 불러주고 응급처치를 해줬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매일 빵을 받던 노숙자였습니다. 작은 선행이 생명을 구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과응보입니다. 선한 행동은 반드시 선한 결과로 돌아옵니다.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예상치 못한 시간에, 하지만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선행을 할 때 대가를 바라면 안 됩니다. 무엇을 받으려고 착한 일을 하면 그것은 진정한 선행이 아닙니다. 그냥 거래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보답을 바라지 않고 베푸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비라고. 아무도 보지 않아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그냥 옳은 일이기 때문에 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선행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착한 일을 하고 자랑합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사람들한테 말하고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이미 보상을 받은 것입니다. 사람들의 칭찬이라는 보상을, 그 이상의 것은 돌아오지 않습니다. 반대로 조용히 선행을 하는 사람, 아무도 모르게 돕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더 큰 복이 돌아옵니다. 우주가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선한 행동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물질적인 도움도 있고 정신적인 도움도 있습니다. 돈을 주는 것만이 선행이 아닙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진심 어린 위로, 함께 있어주는 것, 이 모든 것이 선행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없어서 베풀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베푸는 데 돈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미소를 지어주는 것, 길을 양보해주는 것, 무거운 짐을 들어주는 것, 이런 것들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베풀 수 있다고. 무재칠시라고 해서 돈 없이도 베풀 수 있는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부드러운 얼굴로 대하는 것입니다. 화난 얼굴보다 웃는 얼굴로 사람을 대하는 것. 이것만으로도 상대방에게 기쁨을 줍니다. 두 번째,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무시하거나 차갑게 보지 않고 진심으로 상대방을 존중하는 눈빛. 이것이 큰 위로가 됩니다. 세 번째, 부드러운 말을 하는 것입니다. 거친 말보다 온화한 말로, 상처 주는 말보다 격려하는 말로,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합니다. 네 번째, 몸으로 봉사하는 것입니다. 힘든 일을 대신해주고 도움이 필요한 곳에 나서는 것. 이것이 진정한 보살행입니다. 다섯 번째, 마음으로 배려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고 그의 고통에 공감하는 것. 진심 어린 마음이 전해집니다. 여섯 번째, 자리를 양보하는 것입니다. 편한 자리를 남에게 양보하고 나는 불편한 자리를 택하는 것. 이런 겸손이 큰 덕이 됩니다. 일곱 번째, 함께 머무는 것입니다. 외로운 사람 곁에 있어주고 힘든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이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이 일곱 가지는 모두 돈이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가치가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선행입니다. 가난해도 할 수 있고 바빠도 할 수 있습니다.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선한 행동은 나 자신에게도 좋습니다. 남을 돕는 것이 결국 나를 돕는 것입니다. 착한 일을 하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행복해집니다. 과학적으로도 증명됐습니다. 선행을 할 때 뇌에서 행복 호르몬이 나온다고.
그래서 봉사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오래 산다고 합니다. 선행은 약입니다. 마음의 병을 치유하는 약, 우울함을 없애는 약, 외로움을 달래는 약. 남을 돕다 보면 내 문제가 작아 보입니다. 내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가졌는지 깨닫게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선행이 주는 선물입니다. 반대로 악한 행동은 어떨까요? 남을 해치는 것, 거짓말하는 것, 속이는 것, 이런 것들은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옵니다. 당장은 이득을 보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은 손해를 봅니다. 남을 속이는 사람은 결국 자신도 속임당합니다. 남을 미워하는 사람은 결국 자신도 미움을 받습니다. 남에게 상처 주는 사람은 결국 자신도 상처받습니다. 이것이 인과의 법칙입니다. 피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악한 짓을 해도 잘 사는 사람이 많다고. 하지만 그것은 겉모습만 본 것입니다. 그 사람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평화롭지 않습니다. 항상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의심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잡니다. 이것이 이미 벌입니다. 반면 선한 사람은 가진 것이 적어도 마음이 편안합니다. 잠을 푹 잡니다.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이것이 이미 복입니다. 진정한 복은 돈이 아닙니다. 명예가 아닙니다. 마음의 평화입니다. 편안함입니다. 행복입니다. 선한 행동을 하는 사람은 이미 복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선행은 습관이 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힘들어도 계속하다 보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러다 보면 선행이 일상이 됩니다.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하게 됩니다. 이것이 진정한 수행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팔정도 중 정업이 바로 이것입니다. 바른 행동을 하는 것. 매 순간 선택의 순간이 옵니다. 착한 일을 할 것인가? 그냥 지나칠 것인가? 나쁜 일을 할 것인가? 그 선택이 내 미래를 만듭니다. 오늘 내가 선택한 것이 내일의 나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 매 순간 선택하십시오. 선한 쪽을, 옳은 쪽을. 비록 힘들고 손해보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그것이 이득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악을 행하지 말고 선을 행하며 자기 마음을 깨끗이 하라고. 이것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간단합니다. 하지만 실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수행이 필요한 것입니다. 매일 연습하고 매일 노력하고 매일 마음을 다잡는 것. 어떤 사람은 완벽하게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악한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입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실수했으면 반성하고 다시 선한 길을 가는 것. 넘어졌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다시 일어나서 걸으면 됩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이라고. 지금부터 선하게 살면 됩니다. 과거에 무슨 일을 했든 지금부터 바르게 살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선한 행동은 세상을 바꿉니다. 내가 변하면 주변 사람이 변하고 주변 사람이 변하면 세상이 변합니다. 나 혼자 착하게 산다고 뭐가 달라지냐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작은 선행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또 다른 누군가를 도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한 영향력이 퍼져나갑니다. 마치 물결처럼 호수에 돌을 던지면 물결이 퍼지는 것처럼 당신의 선행도 세상에 퍼져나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으라고, 다른 사람의 등불이 되라고, 어둠 속에서 빛이 되라고. 당신이 바로 그 빛입니다. 당신의 선한 행동이 어둠을 밝힙니다. 누군가에게 희망이 됩니다. 용기가 됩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선한 일을 하는 것을 비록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비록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우주는 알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보답이 있을 것입니다. 선한 행동은 선한 결과를 낳습니다. 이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영원한 법칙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실천하십시오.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그것이 쌓여서 당신의 삶을 바꿀 것입니다. 당신의 미래를 만들 것입니다. 선한 씨앗을 심으십시오. 그리고 기다리십시오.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